안녕하세요. 리뷰집합소입니다. 오늘은 선풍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선풍기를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기능성, 안전성, 편리성 등이 있는데요. 이를 고려해서 많이 판매되는 순위 탑포를 가지고 왔으니 비교해보시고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 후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사 위 홈플래닛 에어 서큘레이터. 깔끔한 디자인과 아담한 사이즈로 책상, 선반 등 다양한 장소에 부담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별다른 조작법 없이 좌우로 돌리기만 하면 원하는 바람세기 및 좌우회전을 빠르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전망이 촘촘하여 아이가 사용하기에도 안전합니다. 대형 삼엽 날개가 적용되어 파워풀한 바람이 집안 곳곳까지 닿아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순환시켜줍니다. 참고로 서큘레이터는 차가운 공기는 위로 보내고 더운 공기는 아래로 순환시키는 역할을 하는 기능이 있어 장마철 기간에는 높은 습도로 빨래가 잘 마르지 않을 때 실내 전체의 공기를 순환시켜 세탁물을 빠르게 건조시켜주고, 여름에는 에어컨과 함께, 겨울에는 히터와 함께 냉풍과 온풍을 순환시켜 공간 전체의 온도를 더욱 시원하게 혹은 따뜻하게 맞춰줍니다. 주방에서는 요리 중 발생하는 연기 및 냄새를 밖으로 빼내고 싶을 때 창문을 열고 서큘레이터를 사용하면 더욱 짧은 시간 내에 쾌적한 실내 환경을 조성합니다. 삼 위 홈플래닛 기본형 스탠드 선풍기. 부드러운 미풍부터 강력한 강풍까지 선택이 가능하고 백팔십 분 타이머 기능이 있어 손으로 끄지 않아도 자동으로 정지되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좌우 회전 기능과 상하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또한 최대 구십사 센티미터까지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위 홈플래닛 베이직 스탠드 선풍기 엔디엘 이천이백십일. 미풍, 약풍, 강풍의 삼 단계 풍속 조절이 가능하고 백팔십 분 타이머 기능이 있어 원하는 시간만큼만 작동시킬 수 있어 편리합니다. 상하 각도 조절과 좌우 회전 기능이 있어 시원한 바람을 집안 구석구석 보내주며 높이 조절 버튼이 있어 최대 팔십팔 센티미터까지 조절할 수 있고 오엽 날개가 있어 시원하고 부드러운 바람을 쐴 수 있으며 분리형 안전망과 날개로 되어 있어 세척이 편리합니다. 일 위 홈플래닛 스탠드형 리모컨 선풍기. 좌우 회전, 상하 각도, 스탠드 높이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집안 어느 곳에서도 시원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의 리모컨이 있어 멀리 떨어져 있어도 간편하게 선풍기를 작동할 수 있습니다. 최대 칠 점 오 시간 타이머가 가능하며 삼십 분까지 세세하게 타이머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수면풍, 자연풍, 일반풍 기능이 있습니다. 수면풍은 섬세한 저소음 바람으로 취침 시간에 이용해도 부담이 없고 자연풍은 자연의 바람을 그대로 구현하고 바람 세기가 주기적으로 바뀝니다. 일반풍은 일반적인 선풍기 모드로 선택한 풍속으로 일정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오늘은 판매량 많은 선풍기 top 사를 알아봤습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